화질, 스마트 기능, 디자인까지 완벽한 더함 CHiQ 오십 인치 스마트 티비를 소개할게요. 포케이 QLED 화질은 기본, 구글 오 점 영 오에스로 넷플릭스, 유튜브 등 OTT 서비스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 AI 비서 기능으로 음성 명령은 물론 스마트홈 기기 연결까지 된답니다. 제로 베젤 디자인으로 몰입감을 높이고 화이트 컬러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했으니 가성비 스마트 티비를 찾는다면 더함 CHiQ 오십 인치 티비를 주목하세요. 포케이 QLED 화질로 생생한 화면을, 구글 티비로 스마트한 기능들을, AI 음성인식으로 편리함을 누려보세요. 사용 후기를 살짝 들려드릴게요. 설치와 사용법이 쉬워서 좋고 오십 인치라 크기도 적당하고 화질도 깨끗해서 눈이 편안하다는 평이 있어요. 특히 AI 음성인식 기능으로 리모컨 없이 채널 변경이나 볼륨 조절이 가능해서 편리하다는 의견도 있네요. 부모님 선물로도 좋을 것 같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가성비 최고라는 평도 빼놓을 수 없죠. 이 가격에 포케이 QLED 티비를 살 수 있다니 놀랍다는 의견과 함께 화질과 색감이 풍부해서 영화나 드라마 볼 때 실감난다는 후기도 있답니다. 구글 어시스턴트 기능과 스마트폰 미러링도 편리하다는 평이에요. 정말 강추하는 제품, 더함 CHiQ 오십 인치 스마트 TV, 구글 오 점 영, 포케이 QLED 화질, 스마트 기능까지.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